빛의
자, 반갑습니다. 리마스터가 본섭에 착륙한 지 며칠의 시간이 지났는데요. 테섭에서 예상했던 것과는 사뭇 다르게 몰라보게 강해진 캐릭터도 있을 것이며 예상보다 덜 강해진 캐릭터도 있었겠지만 전체적으로 상향 평준화였으니 강해진 내 캐릭을 보면서 가슴이 웅장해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제 비숍도 아무것도 안 했는데 수로 점수가 무려 삼십 퍼센트가 넘게 올랐습니다. 리마스터되면서 스킬 점유율이 바뀌어 호강도 바꿔야겠지만 기쁜 마음으로 바꿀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상향 평준화로 인해 생길 변화와 앞으로 모험가 성능 조절 가능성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좋은 변화를 먼저 말하자면 리마스터 및 밸패로 대부분의 캐릭터가 더욱 강력해졌습니다. 이러한 상향 평준화로 인해 그동안 노려보지 못했던 상위 보스를 노려볼 법한 시기가 왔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부캐릭 비숍이 있는데 이 점 육 주 스탯이지만 딜이 안 나와서 노멀 세미까지만 잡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신규 사출기랑 설치기가 생기고 딜량이 상승해서 노멀 가인스를 도전해봤더니 이십 분 만에 솔격에 성공했습니다. 와우.
빛의
다시 말해서 보스 난이도는 그대로지만 유저들이 강력해졌기 때문에 허들이 더 낮아진 것이지요. 이제 한 단계 더 높은 보스를 도전하면서 모험의 재미를 알아갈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좋은 점만 있을 수는 없습니다. 모두가 강해진 만큼 향후 나올 보스의 난이도도 수준도 올라갈 것입니다. 영 점 영이 퍼센트를 위한 신규 보스 칼로스가 극악무도한 패턴으로 나올 수도 있고 어쩌면 현재 보스들의 패턴이 변경될 가능성도 열어둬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결정석 가격 조정에도 변화가 생길 수 있을 것 같네요. 앞으로 더 많은 유저들이 더 높은 보스를 도전하게 될 테니 가격 하락선이 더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호아아 나썬 팬이었던 이들이 리마스터 이후에도 과연 대장 자리를 유지할지 의문이 되었습니다. 과격하게 리마스터와 밸패를 진행하였던 만큼 밸런스 파괴범이 생길 가능성이 생겼습니다. 벌써부터 무릉을 격파한 직업이 나오기 시작했고 벌써부터 어떤 직업이 사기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운영진들은 다시 특정 보스 클리어를 기준으로 밸패를 하게 될 텐데 밸런스가 완벽할 수 없는 만큼 이번 밸패 이후에 다시 칼질을 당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이번 리마스터로 생길 변화들을 다뤄봤는데요. 그래도 내 캐릭터가 더 강해진 만큼 현재를 즐기고 새로운 보스에 대한 도전을 하면서 모험의 재미를 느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들 풍성한 설날 보내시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